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우와, 힘 많이 씁니다. 힘 많이 씁니다. 우와, 이 뭐고 이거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긴꼬리벵에돔 한 마리 왔습니다. 지금 12시 반 정도 됐는데 낚시는 지금 딱 한 물때밖에 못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장마철인데 뭐 아니면 도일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오늘 강행을 했습니다. 아침에는 비가 계속 왔고요. 들어와서도 비를 좀 맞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비는 안 오네요. 지금 만조고 간조가 이제 시작될 건데 물이 어느 정도 빠지고 나면 벵에돔들이 조금 상층까지 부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우와, 힘 많이 씁니다. 힘 많이 씁니다. 우와, 이 뭐고 이거. 자, 씨알 좋은 벵에돔 한 마리 왔습니다. 우와, 지금 노을이 엄청 치고 있습니다. 지금 날물인데도 노을이 지금 제법 많이 올라오네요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같이 오신 분 한 마리 했습니다. 역시 잘하시네요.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자, 벵에돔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와, 지금 방탄유 때문에 채비가 지금 난리입니다, 난리. 밑밥 동조가 안 됩니다. 와, 지금 노을이 너무 심한 관계로 지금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. 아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자, 긴꼬리벵에돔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방탄유 엄청납니다, 엄청나.
자, 안녕하십니까, 우낚TV의 우양입니다. 자, 오늘은 소매물도 계단자리라는 곳에 또 한 번 더 왔습니다. 지금 옆에 얼마 전에 지세포 꽃바구니 포인트에서 만나신 분이죠. 어떻게 연락이 돼가지고 지금 같이 들어오게 됐는데요. 이제 장마철이라서 그런지 날씨가 되게 안 좋습니다. 노을도 되게 많이 쳤고 지금 벵에돔 입질도 되게 약은데요. 입질 수심층이 한 6m에서 2m까지도 부상을 합니다. 오늘 오후에 들어왔어요. 오후에 들어왔고 7시 철수라 가지고 지금 낚시를 지금 인사도 못 드리고 낚시부터 하고 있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은 오늘 제 채비는 낚싯대는 1호대, 원줄 1.5, 목줄 1.25, 벵에돔 바늘 4호에 빵가루 미끼를 사용하고 있고요. 어차피 지금 날물이라 가지고 제가 따로 뭐 전유동이나 이런 건 하지 않고 또 조금 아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바로 1호 발포찌를 달고 수심 4m로 낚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낚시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자, 일반 벵에돔 한 마리 더 있습니다. 와, 찌를 완전 잠갔는데도 얘네들이 안 가져가요. 낚시하기 어렵습니다. 어려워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야, 약았습니다. 약았어. 자, 일반 벵에돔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와, 힘 많이 씁니다. 일반 벵에돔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왔다. 씨알 좋고.
아, 목줄이.
아, 진짜 너무하네. 아유, 낚시 잘 하시는데요? 이 정도면 내기 해도 되겠는데요?
예?
내기 해도 되겠어. 그래도 저는 1.25로 계속 가보겠습니다. 자, 왔습니다.
와유. 와, 박아 안 돼? 지금 빨리 줄을 풀어주고 기다리겠습니다. 들어갔는데 나온 것 같은데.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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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안 된다. 또 박았다. 자, 우측으로 빼겠습니다. 안 되겠습니다. 아, 나왔습니다. 아, 또 박았나? 좌측으로 빼야 되나요? <laughs> 좌측으로 빼야 됩니까? 아, 이 골치 아픈데요, 이거. 제가 1에서 1.25 목줄을 씁니다. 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 와, 뭘 제대로 감아보네. 씨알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와, 뭘 한껏 감아왔습니다. 자, 일반 벵에돔 한 마리 했습니다. 우와. 와, 모래 박지 마라, 박지 마라. <laughs> 제발 박지 말라. 왜 이러는데, 나한테. 내한테 왜 이러는데. 나왔습니다, 나왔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또 터져 먹을 뻔했습니다, 진짜. 와. <laughs> 자, 씨알 좋은 벵에돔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앞에 몰이 지금 아직 손이 조금 차가워서 그런지 발 앞에 몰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자, 벵에돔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자, 긴꼬리 벵에돔 한 마리 왔습니다. 조류가 멈췄네. 감 입질 딱 들어올 낀데. 아, 확실히 입질 딱 분명히 들어와야 되는데.
들어와요.
들어와요?
네, 너무 야금야금.
아, 야금야금. 아, 왔습니다. 아, 좋아요. 자, 빵가루에 긴꼬리 벵에돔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긴꼬리 벵에돔.
매물도 재밌습니다. 빵가루 미끼에 긴꼬리가 자주 올라옵니다. 따로 굳이 긴꼬리 낚시를 안 해도 한 번씩 보면 긴꼬리 낚시할 때보다 더 좋은 씨알들이 많이 올라옵니다. 자, 저는 마지막 캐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, 왔습니다. 와, 야. 와, 힘 엄청 셉니다. 자, 빵 좋은 벵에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와, 야, 어째 딱 마지막 캐스팅에 딱 한 마리가 올라오네요. 정리해야 되는데 캐스팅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정리해야 되는데 고기가 계속 입질을 합니다. 들어간다. 들어간다. 입질 왔어요. 찌 또 들어갑니다. 우와. 일반 벵에돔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이제 철수 시간 또 다 됐고 하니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고기는 분명히 많습니다. 고기는 분명히 많은데 안 되네요, 안 돼. 실력이 없어서 그런지 진짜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쓰레기는 싹 다 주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나가서 뵙겠습니다.
자, 오늘 잡은 고기들입니다. 지금 일행이 있었죠. 지세포에서 만난 분인데 오늘 고기를 한두 마리밖에 못 잡아가지고 몇 마리 챙겨주고 오늘 또 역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